화채 소주도 한잔 하겠습니다잉. 준입니다. 해가 졌습니다. 길 잃을 각입니다 이거. 항상 술이 문제입니다. 술 먹고 잠깐 눈 좀 붙였다가 생존 브이로그 찍게 생겼네요. 잠깐만요. 어, 어두운 건 원래 괜찮은데 뭔가 쌀합니다. 아, 아, 뭐야? 아, 아, 씨발. 고원아 뛰어 빨리. 으악, 으악. 어, 어, 어. 여러분, 아, 자맹 기절했다 깨어났습니다.
고원아! 저건 뭐 지금? 아! 뭐? 야!
여러분, 번개로 초벌된 멧돼지 삼격입니다. 고원이는 피곤한지 방에서 자고 있어요. 멧돼지 녀석 혼내주려 했는데 갑자기 번개를 맞았네요. 어찌나 크던지 집까지 오느라 밤샜습니다. 여러분, 전 그럼 배 좀 채우고 들어가자겠습니다. 너무 놀라서 이틀 밤은 자야 될 것 같아요.